일로 와봐. 비바, 일로 와봐. 와봐. 너 때문에 참치캔 하나 깠다. 이것만 먹고 나가자. 응? 너 왜 밖에 안 나가노? 아, 우리 강아지 잘 먹는다. 야, 요요도 있네, 요, 요 먹으라. 와, 먹보다 먹보, 먹보. 응? 아, 요, 요 빈틈 있다, 빈틈. 응. 음. 됐다. 이제 나가자, 갈갈아. 갈갈이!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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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빨리. 앉아. 앉아. <laughs> 뭐 굶긴 것도 아니고. 음. 다 먹었잖아. 나 이제 나가자, 갈갈아. 음. 갈갈이. 많이 먹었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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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은 개인가 보다. 아. 갈갈이 나가자 이제. 이제 나가자. 다 먹었잖아. 나가자. 나가자. 참치. 로, 요 혀, 혀 안 다치겠나? 됐다, 이제 나가자, 나가자. 갈갈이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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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말 먹었잖아. 나가자, 이제. 나가자. 갈갈이 나가자. 말 먹었잖아. 아까 울 때도 먹었잖아. 울 때 먹었잖아. 뭐, 뭐 달라는 거고.